환영합니다. 허경영 프레지덴트 TV입니다. 오늘은 한 회원님의 질문을 다뤄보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. 버무다 삼각지대의 미스테리한 사건들. 배나 비행기들이 순식간에 자취도 없이 사라지는 그곳. 또 그들은 영영 돌아오지 못해서 우리들의 의문점은 풀리지 못하고 추측만 하고 있을 뿐이죠. 그래서 오늘 버무다 삼각지대의 장소란 어떤 곳이며 또 그곳에서 사라진 물체와 사람들은 도대체 어디로 갔을까라는 우리가 도저히 풀 수 없는 의문점을 10차원 영의 눈으로 설명되어지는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도 의문점을 풀어보세요. 3차원의 얽매인 우리 생각의 사슬을 풀고 의식의 도약을 해봅시다.
저는 다름이 아니고요. 쭉 살아오면서 아주 궁금한 게 하나 있었는데, 서태평양 지역에 버무다 삼각지대라고 있다고 들었습니다. 거기에는 트라이앵글이라고 해서 마의 삼각지대라고 하는 곳이 있다고 들었는데, 그곳에서 비행기나 아니면 선박이 실종되는 사건이 벌어졌는데 아직까지 그게 밝혀진 적이 한 번도 없답니다. 과연 그분들은 어디로 갔으며 <laughs> 지금 어디에 머물고 있으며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됐는지 신님께서는 이 궁금증을 꼭 풀어주시리라 믿고 예, 질문드립니다. 예.
그러니까 아까 내가 이야기한 그 질문을 아무도 안 하는구만. <laughs> 그거는 여러분들은 그거는 지구인들한테는 미스테리예요. 알겠죠? 그런데 지구에는 수십억 군데에 그런 데가 있어요. 버뮤다 삼각주만 있는 데가 아니고 지구인들이 모르지만 여기 하늘궁 주변에도 삼각주가 있어요. 그러니까 내가 백궁에 갈 때 글로 이용하는 데입니다. 그걸 다른 말로 바꾸면 우주고속도로야. 우주고속도로니까 거기에만 들어가면 빛의 속도보다 3333배의 이동이 돼요. 거기를. 그러면 그것이 이 하늘궁 내에도 있어요. 저 내 방에도 있어요. 알겠죠? 저 내 방. 그러면 내가 가고 싶을 때 작동이 돼.
근데 내가 가고 싶지 않아도 작동이 되는 데가 또 지구에 몇 군데 있어요. 그런데 일반은 내가 가고 내가 이용하는 거고 여러분들이 이용하는 건 없습니다. 여러분들은 거기 들어가도 아무 흔적이 없어. 그런데 지구에서 몇 군데는 우리가 샘플을 채취하는 블랙홀이 있어요. 그러니까 버뮤다 삼각주도 대형 블랙홀입니다. 알겠죠?
예, 블랙홀이라고 들었습니다.
거기는 큰 물체들, 비행기나 배나 연구 대상 품목들이야. 이 품목들의 디자인 때문에 그게 통째로 올라갑니다. 그러면 터미널에 도착해. 거기가 어딥니까? 백궁이야. 알겠죠?
예.
그럼 도착하면 그거 인간들이 만드는 그 샘플을 우리가 참고해. 알겠죠? 배의 모양, 안에 수가 어떻게 돌아가는가 이런 걸 우리가 보잖아요.
예.
그럼 인간들의 과학의 수준을 봐야 되잖아.
예.
비행기도 봅니다. 다 올라갑니다. 거기에 들어가는 즉시 없어지는데 0초 만에 120억 광년을 이동해. 알겠습니까?
예.
그 사람들은 그 사이에 거기 가서 백궁 사람이 되는 거야. 죽는 게 아닙니다. 그냥 들림 받는다는 거야. 말하자면은 백궁 사람이 돼서 거기서 써요. 그냥 뭐 가서 해꾸지 하거나 이러지 않아요. 알겠죠? 아무 잘못도 없으니까. 그래서 뭐 비행기를 몰다가 가기도 하고 배를 몰다가 가기도 하고 들어가기만 하면 정신을 순간적으로 잃어버려요. 정신 차리면 바로 다른 세계야. 알겠죠? 몇십억 년을 가도 이 대지가 끝이 없어. 백궁은. 알겠죠? 지구는 비행기 타고 20시간만 가면 끝이야. 그래 안 그래?
예.
백궁은 몇십억 년을 비행기를 타고 가도 끝이 안 보이니까 넓어 안 넓어요?
예.
그곳에 그런 것들이 다 통째로 가가지고 연구 대상이 되고, 여러분들이 요 꽃이파리 장미, 요 장미 꽃이파리가 하나도 디자인한 거예요. 백궁에서.
예.
여러분 같은 사람들이 다 디자인한 거예요. 도마뱀도 디자인한 거고 모든 동물 다 디자인한 겁니다. 그래서 인간들이 하는 디자인도 참고해요. 한 번씩 끄집어 올려. 알겠죠?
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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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행접시가 와서 사진도 찍어가지만 디자인도 해요.
예. 예. 과연 제가 상상했던 대로 제 상상에 아마 백궁에 갔을 것이다 하고 제가 생각했던 거 그대로입니다. 오늘 정말 속 시원한 말씀 드려서 정말 감사합니다.
자, 허경영 눈에서 우주 에너지 받으세요. Right now. <laughs>